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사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이만 칠천구백 달러, 이더리움 천팔백 달러, 리플 에이다 플러스 도지 폴리곤은 마이너스고요. 미국 증시는 부활절 휴장이었지만 사월 실업률 데이터는 발표가 되었습니다. 실업률 전월 삼 점 육 퍼센트보다 낮은 삼 점 오 퍼센트 나와서 전체 코인 시장 상승세가 주춤한 거고요. 사월은 사월 십이일 이더리움 상하이 하드포크부터 십사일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금융기업들 어닝, 십팔일 넷플릭스, 중순에 테슬라, 구글, 애플 어닝까지 중요한 이벤트 많이 남겨두고 있습니다. 사월 말까지 지속적으로 데이터가 잘 나오면 코인 시장 나스닥 따라서 상승 가능하겠지만 데이터가 나쁘게 나온다면 한번 쉬었다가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요. 코인이나 나스닥 고점이라고 익절을 많이 하는 세력들이 많습니다. 오월 삼일 금리 인상 전 상승 가능하지만 시간이 이십 일 넘게 남겨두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 년차 고래도 사월 일일 비트코인 이만 팔천 달러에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이 년차 고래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칠십 퍼센트는 고점 잘 보는 세력이기 때문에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이만 칠천 달러 상승 추세선이 핵심 저점인데 이만 칠천 달러 무너지면 비트코인 이만 육천 달러까지 조정 나올 수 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비트코인 지난 역사적으로 보면 이천십오 년 시월 상승장 이후 이천십육 년 이월 하락 이후 삼월부터 오월까지 횡보했던 이 같은 움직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 보시면 십오 년 시월하고 십일월 큰 거래량 나오고 나서 이후 거래량은 낮아졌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유지를 했고요. 이천십육 년 반감기 호재였기 때문에 비트코인 웬만하게 가격이 하락한다고 해도 홀딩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았죠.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도 반감기 호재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대폭락은 안 하겠지만 거래량 낮은 수준으로 장기 행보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이 년 고래도 비트코인 이 정도 조정 나왔다가 반등 나올 것이다 예상을 할 듯하고요. 저점에서 싹 쓸어 담겠죠. 이천이십 년 반감기 전에도 보면 코로나로 비트코인 이천십팔 년 저점까지 쭉 빼버린 다음 반등을 시켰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코인 투자할 때 가장 컸던 공포 구간은 미국 연준 양적 완화 발표는 했지만 이천이십 년 구월 여기 상승 전에 재하락을 했었고요. 상승 전에 하락이 가장 무섭습니다. 당시 코로나 불확실성 높은 변수로 인해서 재하락 크게 오는 것이 아닌가 우려가 많았던 구간이었고요. 이때도 하락 오면서 여기 구간 오십 퍼센트 익절한 투자자들이 많았습니다. 나스닥하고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횡보로 전환이 되고 있는데 사월 칠일 발표된 미국 실업률 데이터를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삼 점 오 퍼센트 실제치로 삼월 삼 점 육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 차트에서 봐도 전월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연준이 금리 인하 시작하겠지 이런 예상을 했다가 재하락을 하고 있고요. 미국 경제가 여전히 잘 돌아간다는 의미고 호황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연준 금리 인상 오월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 미국 오월 금리 인상 예상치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육십구 퍼센트로 상승을 했습니다. 하루 전 오십 퍼센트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에서 미국 실업률 데이터 나오고 나서 확실히 증가를 했고요. 삼월에 연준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이후 오월 정도면 금리 동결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번 실업률 발표로 인해서 기대감은 확실히 작아졌습니다. 거기에 사월 십사일부터 발표되는 미국 기업들 실적도 어닝 비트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매우 높고요. 미국 경제 잘 돌아가고 인플레이션율도 잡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 인하 당장에는 고려를 안 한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간 고금리 유지를 하거나 금리 인하 올해 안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죠. 미국 실업률 나오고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 경기 침체 가능성 높아지고 금리 인상 거의 막바지에 달했다 블룸버그 인터뷰를 했습니다. 대신에 오월 삼일 금리 인상 어떻게 할지는 오월 되어서나 확인이 가능할 만큼 연준위원들 최신 데이터를 보면서 판단할 것이라고 하고요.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오월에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래리 서머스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하버드 대학 지도교수이기도 하지만 올해 일월 나스닥 코인 이창용 총재하고 함께 정확하게 맞춘 인물이기도 합니다. 사월 십일일 한국 에프오엠씨 금통위 열리는데 금리 인상 동결 가능성이 높다고 시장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 핵심인 부동산 가격 하락을 방어를 하고 기업 부실 대처를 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 안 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고요. 하지만 한국 원달러 환율 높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창용 총재 어떻게 대처할지가 관건일 듯 합니다. 한국 무역수지 일월보다는 적자폭 줄어든 상태이지만 금리 인상 미국 따라서 안 한다면 원달러 환율은 재반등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고요. 천삼백오십억 부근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미국보다 많이 안 좋다고 하는 거죠. 무역수지 이렇게 적자 나온 데는 원달러 환율 상승도 주요 원인입니다. 한국은 외환 보유고 많아서 당장에 큰 문제는 없다고 하지만 천구백구십사 년처럼 미국이 장기간 고금리 유지하면 개인 부동산 대출 비중 높은 한국 경제에 크게 하락 나올 수가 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미국 인플레이션율 상승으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고금리 유지했었는데 한국 코스피는 천백오십 포인트에서 이백구십 포인트로 대폭락을 했습니다. 구십사 년 마지막 연준금리 인상 이후 코스피는 나스닥 따라서 상승을 했지만 나스닥처럼 지속적인 상승 못하고 구십육 년까지 하락 행보하다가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기업 부도로 인해서 대폭락을 했었고요. 최근 코스닥은 저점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천 포인트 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고점 못 넘기고 장기 횡보 이후 큰 하락 나올 수가 있고요. 한국 주식 연준금리 인하로 인해서 하반기 코인하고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하겠지만 내년부터는 본격 하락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국의 대차대조표 보면 삼월 실리콘밸리 중소은행 파산으로 연준은 구제금융 실시했고 대차대조표도 상승을 했었고요. 하지만 최근 보면 재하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은행 부실처럼 약한 고리 정도만 방어를 해준다는 거고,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율 생각해서 양적 긴축은 지속한다는 의미고요. 삼월 양적 완화전 여기 저점 아래로 내려오는지가 관건인데 사월 십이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데이터 어떻게 나올지가 핵심입니다. 시장 컨센서스 오 점 이 퍼센트로 확실히 줄어들 것으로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사월 십일일 한국 금통위에서 금리 동결을 한다면 오 퍼센트 인플레이션 나온 것은 거의 확실할 듯 합니다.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작년부터 환율하고 미국 주식 전망이 잘 맞고 있고요. 사월 미국 인플레이션율 오 퍼센트 나오고 전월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예상치대로 실제치가 발표가 되며 비트코인도 호재로 작용해서 반등이 클 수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호재 이미 반영된 상태이긴 하지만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인플레이션율 내려간다는 것은 큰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미국 실업률로 인해서 오월 금리 인상 예상된다고는 하지만 사월 인플레이션율 발표가 추가 상승 동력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최근 주춤한다고 해도 일부 익절만 하는 거지 절대 다 팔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리플은 비트코인 알트코인 조정에서도 나홀로 상승 좋습니다. 리플은 비트코인 큰 하락 나오면 동반 하락오지만 비트코인 횡보장에서는 오월 호재로 인해서 자체적인 상승하고 있는 거고요. 피보나치 육일팔 구간부터 반등 시작해서 육백팔십 원, 육백칠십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리플 재상승하는 것은 리플 변호사인 존 디튼 오월 예정인 약식 판결 재판이 유월 일일까지 연기될 수 있다고 언급을 했고요. 리플 재판 중인 토레스 판사, 리플이 투자자들에게 보내 회사 브로셔에서 투자자들에게 약속한 듯한 투자 계약서를 발견했다면서 리플 방어의 논리가 호소력을 갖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플 오월에 airdrop 남겨두고 있는데 airdrop 이후 리플 가격 하락오고 그 다음 개미들 털고 난 다음 리플 약식 판결 호재로 인해서 큰 상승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작년 이월하고 비슷한 차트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을 듯 합니다. airdrop 이후 리플 매도 가장 많이 하고 리플 가격도 삼월까지 서서히 하락을 했고요. airdrop 받으라고 리플 여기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 드랍 받은 코인하고 리플 전량 현금화를 많이 했죠. 작년 이월 팔일 airdrop 이후 리플 가격 하락했고 비트코인하고 함께 재반등을 했습니다. 작년 이월 airdrop은 기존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솔로제닉 airdrop 하는 거였는데 당시 비트코인 대폭락으로 인해서 리플 airdrop이 이월로 연기가 되었습니다. 리플 안 그래도 하락폭이 큰데 이때 리플 airdrop으로 유동성 늘렸다며 리플 반등도 못하고 더 큰 폭락이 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 트위터 시바견 로고 다시 파랑새로 변경한 다음 도지코인 삼 등 오 등 홀더들 대량으로 도지코인 매도를 하면서 빠른 반등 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 등 고래 일 점 일 밀리언 이 개월 넘게 매수했던 코인 백삼십 원 반등에 전량 매도를 했었고요. 이때 매수하고 그 다음 여기 반등 기다렸다가 수익 보고 다 판 거죠. 하지만 도지코인 오월 금리 인상 호재도 있고 다섯 번째하고 세 번째 고래 제외하고는 여전히 홀딩량 많기 때문에 재반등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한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